부모님은 암보험 가입이 안 된다? 고정관념 깨십시오. 암도 되는 부모님 보험, 흥국화재 대한민국 부모님 플랜.
암 걸리면 돈도 어마어마하게 든다는데 우리 보험 하나 들까?
에이, 우리 나이에 암을 더 주는 보험이 어디 있겠어?
암보장 나이가 걸려 가입이 안 된다고요? 그런 걱정 싹 잊어버리십시오. 암도 되고 뇌출혈, 급성 심근경색증도 되고 부모님께 꼭 필요한 인공관절 수술비, 시청각 수술비까지 특별 추가. 그럼에도 보험료는 단 한 번도 오르지 않는 대한민국 부모님 플랜.
에이, 우리 나이에 무슨 암을 해주시겠어요? 말만 그러시겠지.
아닙니다. 이제 정말 부모님 연세에도 암을 해드립니다. 자식들한테 기대지 않고 마음 편하게 치료하시라고 암 진단금을 챙겨드립니다.
저는 당뇨가 있고요. 남편은 고혈압이 있는데 가입이 되나요?
걱정 마세요. 고혈압 약을 드셨어도 당뇨 치료를 받으셨다 해도 가입하실 수 있는 별도 플랜이 있으니까 보험 가입, 이젠 어렵지 않습니다.
그럼 혹시 보험료가 계속해서 오르는 거 아니에요?
어르신들, 그런 걱정하지 마십시오. 흥국화재는 갱신 없이, 인상 없이 처음 내셨던 보험료 그대로 끝까지 유지되니까 안심하십시오.
아니, 어떻게 암을 해주는 보험이 다 있대? 근데 그거 건강검진을 꼭 받아야 되는 거지?
아니라니까? 육십오 세까지 건강검진 없이 가입된다니까.
그래도 우리 영감은 고혈압이라 가입이 안 될걸?
고혈압이든 당뇨든 별도 플랜으로 암을 가입시켜 준다니까.
연세가 많아도 암을 가입시켜드리는 대한민국 부모님 플랜.
여러분, 궁금한 것부터 지금 마음 편히 다 물어보세요.
지금 바로 무료 상담 받아보세요.
암보장 가입이 안 될까봐 전화도 못하셨다고요? 이젠 연세가 많아도 암을 보장해주고 플러스 보장까지 흥국화재 대한민국 부모님 플랜.
정말 암을 해줘요?
진짜 당뇨가 있어도 암을 해줘요?
정말 혈압이 높아도 암을 해주신다고요?
정말 암도 해드리는 대한민국 부모님 플랜.
인공관절 수술비와 시청각 질환 수술비, 치매, 골절, 화상, 그리고 뇌출혈, 급성 심근경색증의 진단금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누리실 수 있는 겁니다.
혹시 난 당뇨가 있는데 난 혈압이 높아서 보험 가입, 이거 미리 안 될 거라고 단정하고 계십니까?
그러지 마시고 일단 전화 주세요. 당뇨로 치료받으셨더라도 고혈압으로 약을 드셨다 해도 별도 플랜으로 얼마든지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매년 보험료가 계속 오르는 보험은 아니냐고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갱신 없이, 인상 없이 처음 보험료 그대로입니다. 절대 올리지 않겠습니다.
더욱 자세하게 친절하게 차근차근 상담해 드리니까 부담 없이 이 번호로 꼭 전화 주세요.
어때? 가입하고 나니까 마음이 든든하고 좋지?
그래, 자식보다 낫다니까.
이젠 보험 하나 없어서 걱정이 두 배라는 부모님 모두 모두 흥국화재로 전화 주십시오. 육십오 세까지 무진단으로 마음 편히. 그럼에도 보험료는 갱신 없이 인상 없이 처음 그대로. 혈압이 높아도 당뇨가 있어도 별도 플랜으로 가입 가능하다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 보험은 무진단 보험이지만 건강 상태를 고지해야 하며 건강 상태에 따라 가입이 거절될 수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약관 및 상품 설명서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부모님 모두 모두 마음 편히 상담부터 받아보세요. 지금 전화주세요.